최동원 선수가 KT로 이적을 했습니다. 예, 본인이 이제 방출 요청을 했고, 그리고 윤호설도 방출했습니다. <laughs> 채은성을 보내고 보상 선수로 즉시 전력감이다. 그리고 즉시 방출하겠다. 허도환 선수 이제 은퇴를 했죠. 그다음에 심창민 선수 영입을 했고요. 정경원 포수를 영입을 했는데, 이 정경원 선수는 이군에서 어, 빠따질도 아사모사하게 잘했어요. 이 정도면. 전역한 옵션이 송승기, 허준혁 선수, 김주환 선수, 그리고 이민호 선수가 팔월 달에 돌아오고요. 이정용 선수가 유월달, 조원태 돌아옵니다. 최원태 사 년 칠십억, 보상선수 최채흥. 장현식을 영입했습니다. 사 년 오십이억, 보상선수 강효종, 김강률 삼 플러스 일 년 십사억. 이번 에프에이 영입은 불펜 보강 차원에서 그냥 이루어졌습니다. 누가 봐도. 너무너무 아쉬운 건 그동안 리그에서 불펜 왕국이라고 자칭 타칭 맨날 불려왔잖아요. 근데 일, 이 년 사이에 불펜이 리그 최악 수준이 돼버렸습니다. 이러기도 쉽지 않아요. 부자 망해도 삼 년간 되는데 여긴 그냥 꼬꾸라졌습니다. 그런데 결국 우린 뭐예요? 아, 없으면 돈. 예. 그나마 외부 영입 적극성으로 안 되면 돈으로 메꿔야지 뭘. 김영우. 자, 이 친구는 길게 얘기 안 할게요. 더 다듬어야 돼요. 좋은 투수가 될 자질은 분명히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알이 좋아요. 볼발이 좋습니다. 아주 정통적인 레파토리, 까부와 스플릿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는 진짜 잘만 만들면 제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은 냉정하게 일 군에서 보직을 줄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 제 눈엔. 추세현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천재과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얘는 제 눈에는 투수보다 빠따쟁이가 더 어울려 보여요. 삼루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삼루 하면 그냥 수비가 그냥 알지 그냥. 이 친구 삼루수로 키우는 것도 정말 좋아 보이는데 워낙 타격이 좋은 친구입니다. 갑자기 누가 생각나네? 요니, 자, 우리 알아둡시다. 얘 이름 딱 봐. 요니 엔리케 치리노스 메이아스. 야구 잘할 이름이야, 이름은. 아, 엔리케 치리노스 메이아스. 운동 잘할 이름들이 쫙 들어가 있지. 아! 이 친구에 대해서는 첫 번째, 이 친구는 싱카가 주무기입니다. 투심, 우타자 몸쪽, 그러면 땅볼 유도. 두 번째, 야가 토미존 서저리를 받고 이십이 시즌 후반기에 복귀했는데 이십삼 시즌서부터 본격적으로 뛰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마 안 됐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이번에 시범 경기에서 제가 유심히 봤는데 이 친구가 어? 쟤 왜 스플릿을 안 던지지? 그랬는데 야가 미국에서 토미존 시행 전과 토미존 시행 이후에 투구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결론은 이거예요. 제가 작년에 이 시간에 엔스는 체인지업이 완성이 안 돼서 체인지업만 완성되면 일 선발로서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라고 하면서 데리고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아니 쌍놈 어느 나라 팀이 체인지업이 완성이 되면 일 선발로 부족함이 없다라는 그런 조건을 달고 일 선발로 데리고 오는 팀이 어딨냐고 이 이씨. 그랬는데도 제가 십삼 승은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몇 승 했죠? 엔스? 귀신같이 십삼 승 했죠. 그래서 얘도 기본은 십삼 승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왜? 엔스 대신 데리고 왔잖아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선발. 저는 에르난데스가 오히려 더 기대됩니다. 전 욕심내서 에르난 오히려 치리노스보다 십삼 승 올릴 확률이 얘가 더 높아 보여요. 얘는 십삼 승을 메이드하고 플러스 알파 에르난은. 임찬규, 손주영까지 이어지는 사선발 구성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단 등판 순서 배열에 대한 고민은 좀 필요해 보인다. 자, 이 얘기가 뭐냐 하면 이겁니다. 일 선발 예를 들면 지금 그냥 예상으로 치리노스, 이 선발 에르난, 삼 선발 임찬규. 그러면 삼 연전을 하면 물론 이제 그 뒤쪽에 걸릴 수도 있지만 앞쪽에 걸리면 스타일이 다 비슷하잖아요. LG는 어떻게 하냐면 개막전에 외국인 투수 두 명을 써버리면 다음 삼 연전에 외국인을 못 쓰잖아요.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외국인 둘을 붙인다고요. LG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러지 말라고요. 그냥 지금처럼 쭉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외국인 하나, 중간에 손주영을 집어넣어. 그럼 세 번째 외국인 하나 또 들어가잖아요. 그럼 우투수죠. 그러면 그 다음날 누굴 붙여요? 임찬규 붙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똑같은 구성이 두 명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올해는 송승기를 쓴다며 오선발로. 그래서 제 생각엔 정말 감사하게도 좌완 선발이 두 명이 생겼으니까 창규 다섯 번째로 쓰라 이거예요. 에르난데스 풀타임. 저는 개인적으로 구위면에서는 얘가 치리노스보다 더 좋다고 봅니다. 제가 늘 맨날 불만인 거, 우리 팀 선발 투수들 초반에 볼 개수 많다 그러죠. 그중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다른 팀에도 속지도 않는 맨날 유인구 던져갖고 투 스트라이크 투볼 가요. 그리고 투 쓰리 간 다음에 볼넷 내주거나 안타 맞거나 아니면 범타를 잡아도 볼 개수 다 늘어나고. 근데 얘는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바로 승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이닝 소화 능력도 다른 친구보다 낫고 오히려 더 잘 던질 것이다. 십삼 승 플러스 알파. 치리노스는 투구수 관리 필요하다. 스플릿을 안 던지니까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얘, 얘야말로 바로 들어가야 돼요. 투구수 관리해야 됩니다. 임찬규는 알아서 할 겁니다. 더 이상 임찬규에 대해서는 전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거 아니에요. 다만 외국인 선수들 뒤에 바로 붙이지 말아라. 제발. 다음, 손주영은 부상만 없으면 됩니다. 저는 작년에 손주영 선수가 삼성하고 플레이오프에서 자진강판 딱 당할 때 진짜 아휴 내년 작살났다, 우리 선발 없는데. 너무 다행입니다. 그런데 지켜봐야 됩니다. 한번 신호가 오면 우리 몸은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또 올 가능성이 있어요. 정말 손주영 선수 관리 잘해줘야 될 겁니다. 만약에 올해 손주영 삐걱거리면 박살납니다, 진짜. 염경엽 감독이 욕심부리면 안 돼요.
진짜 금이야 오기합니다. 정말. 자, 여기서부터 고민입니다. 우리 팀 오선발은 누가 차지할까요? 작년 우리 투수풀이었으면 오선발은 그냥 이지강입니다. 자, 그런데 송승기 선수가 군에서 제대하고 나왔기 때문에 야구가 달라졌습니다. 이 친구 퓨처스 기록을 보겠습니다. 빠바밤. 너무너무 예쁘게 돌아왔습니다. 퓨처스에서 백 이닝을 돌파하고 십일 승을 했다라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평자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더 예쁜 게 뭔지 아세요? 이 친구 상무 입대 전에 구속이 소녀 같았어요. 그것도 아주 부끄러움 많은 소녀. 백삼십칠, 백삼십팔. 그래서 스트라이크는 잘 던지는데 너무 공이 깨끗해갖고 미친 듯이 맞아나갔습니다. 그래서 일 군 기록을 보시면 이게 다예요. 그런데 구속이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시범 경기 때 보니까 평균 사십삼 사를 던지더라고요. 평균 사십삼 사면 손주영 선수한테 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올해 이렇게 기대합니다. 작년에 손주영, 올해 승기 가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려고요. 승기한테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많이 인내합시다. 기다립시다. 왜? 손주영 몇 년 기다렸어요, 우리가. 지금 우리 없잖아요. 올해 우리는 송승기 키웁니다. 기다리고 응원합시다. 화이팅! 그다음에 임준영 선수가 원래 같은 좌완으로서 기대를 받았었는데 작년에 기대 이하였습니다. 저는 이 친구가 LG 불펜이 좌완이 없기 때문에 불펜에서 기회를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이정용 상무 통산 기록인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뭔가 찜찜합니다. 야, 몸 상태 별로 같아요. 팔 상태. 근데 그도 그럴 게 수술을 하고 일 년을 쉬고 일 군에 복귀해서 이 난리 굿을 쳤잖아요. 수술해서 복귀한 애를. 그러니 팔이 정상이겠냐고요. 그러니까 상무 가서도 저렇게밖에 못 던지죠. 팔은 안 쓰면 휴식을 취하면 분명히 좋습니다. 그래서 상무에서 많이 안 던진 게 LG 트윈스한테는 득으로 다가와야 됩니다. 근데 그게 회복이 안 됐거나 정상적으로 회복이 안 되면 이정용 선수가 플러스 옵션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조급함을 가지면 안 돼요. 코칭 스태프가. 선발. 이십사 시즌 LG는 생각보다 선발 투수들의 퀄리티가 좋았다. 올 시즌도 지난 시즌 선수들 기준으로 운영될 거다. 오선발 오디션 빨리 정리될 것. 송승기가 들어가는 것이 좋다. 이정용 선수에 대한 몸 상태 체크가 확실히 된 다음에 투입해라. 제발 조바심 갖지 마라. 우리 이십사 시즌만큼만 선발 돌아가면 선발은 괜찮다. 불펜. 작년에 이어서 불펜에 대한 불편함, 불신, 불확실 계속 노출했잖아요. 이십사 시즌 프리뷰도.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장현식의 클로저 고정 성공 여부 첫 번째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시즌 초반에는 지금 아시는 대로. 그러면 과연 우리 팀의 primary setup man은 누구야? 우리 작년에 primary setup man 누구였죠?
김진성밖에 없었죠. 작년에 선발 투수 내려가는데 위기야. 그러면 누가 올라오지? 김진성. 칠 회인데 동점이야. 근데 주자 투아웃에 일, 이루야. 그럼 누가 올라오지? 또 진성. 삼 대 일로 두 점 앞서고 있는데 주자 한 명 나갔어. 그럼 누가 올라오지? 킹진성. 클로저 장현식입니다. 다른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거 팔 상태. 장현식은 부상 이력이 있던 친구고요. 작년에 칠십 경기 이상 등판했습니다. 이 친구가 만약에 팔꿈치, 어깨 불편해? 큰일 납니다. 기아에서 너무 던졌, 던졌기 때문에 그 누적 데미지가 여기서 터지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커싱. 그 다음 LG 트윈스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두산에서는 김강률이 필승조가 아니었지만 LG 트윈스에서는 김강률 선수는 무조건 필승조입니다. 그리고 시즌 초반에는 클로저도 해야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 다음 김진성은 그냥 아무 때나 합니다. 올 시즌도 저는 김진성은 칠십 경기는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만능 열쇠 역할 해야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 선발에서 올해 누구를 한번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고 응원하자라고 얘기했죠? 송승기죠. 올해 우리 불펜은 대현이 갑니다. 올해 대현이가 불펜에서 힘이 되어주면 김진성도 살고요. 강률이도 살 수 있어요. 볼빨은 지금 LG에서 최고입니다. 올해 기회 왔어요. 얘 스트라이크 던지면 우리 팀 불펜 힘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백승현 상태가 저는 궁금합니다. 작년에 구속 떨어지면서 제가 얘 팔 상태 정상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경기수가 조금 줄었거든요. 올해 과연 얼마나 올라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몸 상태는 가까이서 지켜본 감독이 가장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겠죠 라고. 인터뷰에서는 백승현 선수에 대한 기대를 엄청 하고 있더군요. 백승현이 살아나주면 진짜 좋습니다. 우강훈. 이 친구는 터져줘야 돼요. 손호영 선수의 트레이드 파트너잖아요. 근데 이 친구도 스트라이크 들어가는 공은 무지막지해요. 막 살벌합니다. 근데 막 저쪽에다 던지고 저기다 던지고 막. 정우영의 밸런스는 안 돌아오는 걸까요? 라고 써놨습니다. 제가 무슨 의사는 아니지만 저는 정우영 선수의 패스트볼 구속 하락이 결국은 팔 상태랑 연관이 있다. 정우영 선수 팔에 칼 한 번 댔잖아요. 저는 그 이후에 정우영 선수의 구속이 떨어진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야가 밸런스가 안 돌아오는 이유를 명확하게 한번 보자 이거예요. 투구폼의 문제, 무슨 밸런스의 문제, 무슨 뭐 릴리즈 포인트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그냥 팔 상태인 것 같아요. 지난 오 년간 수술하고도 그렇게 미친 듯이 던져댔는데. 근데 박명근 선수도 작년에 구속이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경기 확 못 나왔잖아요. 제발 그 쓸데없이 좌타자한테 좀 무리하게 등판시키지 말으라고. 그럴 거였으면 좌투수를 왜 그렇게 쳐내버리고 어?
자, 그러면 우투수를 정리하겠습니다. 장현식 시즌 초반에 복귀 못하고 있습니다. 개막전에. 그런데 클로저 팔 상태 조마조마하다. 김강률 우리 팀에서는 무조건 필승조다. 김진성 그야말로 아무 때나. 김대현 영 점 잡아줘야 된다. 백승현 상태 올라와야 된다. 우강훈 제구 잡아야 된다. 정우영 밸런스 잡아야 된다. 명근아 상태 어떠니? 그 다음 좌완 투수입니다. 이우찬 중용될 거다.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팀 좌완 불펜이 다 흩어졌으니까. 근데 이 친구도 오른손 김대현하고 똑같아. 볼빠른 예술인데 혼자 야구해. 아, 막 저 바깥쪽 꽉 차는 보더라인에다가 내 슬라이더를 던지고 말겠다. 거기 들어가니 우찬아? 거기 들어가면 너 선발하고 있어 지금. 그러나 but 그러나 올해 이우찬은 꽤 나와야 됩니다. 본인이 득도해서 나와야 됩니다. 함덕주는 온답니까? 그런데 웃기는 건 뭔지 아세요? 얘는 와봤자 우타자 상대용이에요. 체인지업. 그래서 임준영 선수가 함덕주의 역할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좌타자 상대용으로. 김유영이 고정이 돼서. 그러면 올해 LG 트윈스의 좌완은 이우찬하고 김유영, 거기에 임준영이 보탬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싸움입니다. 저는 임준영이 차라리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김유영 고정에. 그래서 김유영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롱맨. 참고로 김택연은 지난 시즌 처음에 롱맨으로 시작했습니다. 불펜. 이정용에 대한 의견은 선발편에서 얘기했으니까 불펜에서는 굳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굳이 여기에 긍정적인 시그널 하나를 드린다면, 만약에 이정용이 선발이 아니라 불펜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다. 이정용이 팔 상태가 정상이고 thank you. 왜? LG 불펜은 불안투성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정용이 선발이 개판이라 갖고 선발로 들어가야 된다? 그럼 불펜도 어려울 거예요. LG 불펜 폭풍 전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뷰도 제가 LG가 불펜이 너무 약화돼서 힘든 시즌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올 시즌 김강률, 장현식이 플러스가 되었음에도 다른 상위권 예상팀들에 비해서 불펜은 약해 보인다. 대비를 안 한 거예요, 그동안. 맨날 쓰는 선수만 써댔으니. 전 그걸 지적하는 겁니다. 투수 종합. 투수가 강하지 못하면 정규, 장기 레이스에 버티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LG는 수년간 문제였던 선발진은 정리가 어느 정도 됐어요. 물론 그랬더니 불펜이 작살이 났지만 올 시즌 LG 트윈스도 성적은 모든 것은 불펜이 결정할 겁니다. 선발이 이닝 히팅 능력을 좀 보여주면 어떨까요? 저런 방법도 있죠. LG가 잘 되려면 불펜이 칠 회 이후에 나와야 됩니다. 올 시즌 LG 트윈스 투수 선발 맑음, 불펜 흐림, 야수.
올 시즌은 구본혁, 이주헌 등 백업 선수, 선수들의 약진을 기대합니다. 왠지 아세요? 염경엽 감독이 그랬잖아요. 올해는 주전 야구를 탈피하겠다. 그러면 그 말을 믿어야죠. 그게 부메랑이 돼서 돌아가지 않기를 바랄 뿐이죠. 오스틴의 건재함 기대합니다. LG 트윈스 역사상 최초 삼 할 삼십 홈런 백 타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올해도 더 이상 잘해달라고 얘기하기는 뭐예요. 그냥 하던 대로 실력, 인성, work ethic, 레전드 외국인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그대로 하던 대로. 신민재 잘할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올해는 약간 구본혁 선수의 그 플래툰이 작년보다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도 신민재는 이 할 팔 푼 이상 기록할 겁니다. 사 번 타자 삼 루수 문보경. 저는 일단 사 번 타자 문보경은 반대입니다. 오 번 타자 문보경이 훨씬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타순이야 감독 고유 권한이니까 그건 그렇다고 치고, 지난 시즌 이십 홈런을 기록했으니까 올 시즌 이십 홈런 또 쳐. 네가 잘못한 거야. 왜 작년에 스무 개 치래? 그러면 사람이 이십 개를 쳤으니까 또 기대하게 될 거 아니까. 올해도 이십 개. 어, 박수. 와. 대신 문보 이것만 하자. 기본기, 캐치볼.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 올해 올 시즌 좀 덜 웃겨. 너 작년에 너무 웃겼어. 오지환 선수는 이 할 칠 푼만 제발. 그 다음에 제발 오 번 좀 고집 좀 부리지 말라 그래. 제발 좀. 아니 오 번 타자가 이 할 오 푼짜리 오 번, 오 번 타자가 어딨어 세상에. 그게 오지환 선수도 죽이는 거라고요. 스트레스 때문에. 칠 번에 냅두고 알아서 하라 그래 그냥. 제발. 그 다음 박동원은 올해 과연 몇 이닝을 소화할까요? LG는 주전 포수로 한번 낙인이 찍히면 거의 주, 죽을 때까지 출장합니다. 주전 포수로 낙인이 찍힌대. 낙인이. 올해는 이주헌 선수가 저는 기본기도 잘 돼 있고 블로킹, 포구, 기본기 잘 좋습니다. 그래서 타격도 좋으니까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김범석 선수는 본인이 노력해야 돼요. 누가 대신 해주지 않아요. 빠따를 미친 듯이 잘 치던가 아니면 살을 빼서 본인의 원 포지션으로 갈 수 있는 몸을 만들던가. 프로니까 본인이 해야 됩니다. 슈퍼맨 구본혁. 올해는 아마 오지환 선수의 체력 안배, 그 다음에 플래툰 이 루에서 삼 루에서 문보경 쉴 때 구본혁. LG 내야에 제가 인정하는 제 히어로, 가장 가치 있는 선수 구본혁. 올해도 부탁하겠습니다. 다치지 말고. 이영빈이 터지면 베스트다. 우리가 마땅한 좌타 대타가 없잖아요. 왜? 쓸만한 좌타는 선발로 다 내보내니까. 그리고 좌타자 없나? 이러고 있으니까. 이영빈 기회 줘야 됩니다. 분명히 올해 기회 준다고 했습니다. 젊은 선수들한테. 보겠습니다. LG는 워낙 주전 의존도가 높은 팀이다. 올 시즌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공언을 했는데 모르죠 또. 주전들의 가치, 위치는 올해도 변함없을 겁니다. 외야입니다.
김현수의 마지막 시즌, 박해민 역시 마지막 시즌, 최원영, 안익훈, 김현종 등 기용 여부. 김현수의 가치평가가 또 한 번 이루어집니다. 올 시즌 에프에이 계약 마지막 시즌입니다. 아마 본인도 이번에 계약을 하게 되면 어느 팀이 될지 모르지만 본인 야구 인생의 마지막 계약이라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보니까 시범 경기서부터 타격감이 기가 막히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김현수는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홈런도 다시 두 자릿수를 치지 않을까. 박해민 선수 역시 마지막 시즌입니다. 이 친구도 올해는 잘할 겁니다. 삼 할에 도전하고 잘할 겁니다. 그래서 문성주가 더 확실하게 다치지 말고 해야 됩니다. 부상 없다면 이 친구는 삼 할은 그냥 갑니다. 홍창기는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최원영한테 제발 기회 좀 더 줬으면 좋겠고. 자, 올해 선발 송승기, 불펜 김대현, 야수 송찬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송찬의 한번 갑시다. 오케이? 안익훈, 김현종 열심히 하고, 이쿤이 살 좀 빼고, 현종이 응원합니다. 김현종 선수. 외야. 올 시즌도 외야는 장타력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또한 김현수, 박해민의 계약 만료 시즌이라 엄청난 이슈도 존재한다. 과연 이것이 어느 쪽으로 영향을 미칠지요. 문성주, 최원영 등 젊은 선수들의 약진이 그래서 기대됩니다. 송찬의도. 선수 구성, depth는 절대 문제될 게 없다. 그런데 올 시즌 외야 세대 교체에 대한 심각한 고민과 결단은 꼭 필요할 겁니다. 흔히들 LG 야수는 기아와 함께 리그 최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최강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첫 번째! 기복이 너무 심해요. 두 번째, 극단적으로 좌투수에 약한 팀입니다. 세 번째, 장타툴이 떨어집니다. 결국 올 시즌도 이런 비슷한 이슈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리그에서 상위권 야수층인 것은 아직까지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 상위권 팀이면 디폴트 값이 나와야 돼요. 특히 올 시즌은 감독의 약속대로 주전 의존도를 줄이는지 저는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쳐다볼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별 기대는 안 합니다. 그 다음 문정빈 선수 얘기는 제가 여기에 기술하지 않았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문정빈한테 염경엽 감독은 순번을 주지 않을 거예요. 제가 아는 염경엽 감독은. 송찬의를 먼저 쓰죠. 문정빈 쓸 거면. 개막 엔트리에 왜 들었겠어요? 문정빈 선수가. 좌투수 선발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타로 한번 써보려고. 그러니까 문정빈 선수는 일단 첫 번째, 송찬의, 문정빈 수비 포지션 가져야 됩니다. 제가 삼 루 보는 걸 좀 봤는데 시범 경기 때 아직 수비가 어색해요. 그럼 일 루밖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문정빈 선수는 제가 모르긴 몰라도 상대 좌투수 선발 끝나면 귀신같이 이 군 내려갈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송찬의는 내버려둬도 문정빈한테는 별로 기회를 안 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타순입니다. 왼쪽이 무슨 강한 이 번 어쩌고 하면서 홍창기, 김현수, 오스틴, 문보경, 오지환, 박동원, 문성주, 신민재, 박해민. 누구 스타일? 염경엽 감독 스타일. 오른쪽. 저는 홍창기가 아닙니다. 일 번이. 아시죠? 근데 워낙 홍창기 일 번에 강박들이 있으셔갖고 홍창기 일 번에다 그냥 놔뒀습니다. 그리고 짜봤습니다.
자, LG 트윈스 이십사 시즌 최고 순위는 삼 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올 시즌은 좀 위험해 보입니다. 삼 위가. 다른 팀들의 기량 향상, 전력 보강이 더 잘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그중에서 불펜이 가장 큰 아킬레스건입니다. 유영찬, 함덕주, 이정용 등 이 친구들이 정상적으로 돌아온다면 그래, 후반기에 승부를 봐야죠. 그러면 반대. 그들이 없는 초반을 어떻게 견디느냐 매우 중요할 겁니다. 초반에 처지면 우리 힘들 겁니다. 그래서 올 시즌 초반에 밀리면 복구하기 어려울 거다. 남들은 우리 팀을 오 강 안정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팀은 언제나 변수가 많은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는 올 시즌 오 강 싸움 빡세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펜이 너무 힘들어 보여요. 그래서 제 예상이 틀려야 됩니다. 그리고 불펜이 버텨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내 뜻대로, 다 여러분 뜻대로, 제 뜻대로 되는 건 없잖아요. 솔직히 모든 게. 그 다음에 우리가 기대치라는 게 있고 희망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내일을 사는 거고 그리고 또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우리 팀 편에서 이렇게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이유가 냉정하게 거봐, 내가 맞췄지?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냐 하면 저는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한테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생각은 감히 제 생각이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 제가 다른 외부에 평가하는 해설위원들처럼 LG 트윈스를 무조건 이 강이요 삼 강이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뚜껑 딱 열어봤더니 뭐야 이거? 그러면 여러분들은 얘도 똑같아 이렇게 접근하신다고. 근데 전 그게 싫어요. 뭐가 좋으냐 하면 우리가 기준을 보수적으로 딱 정해놓고 보수적으로 보다 보면 진짜로 만약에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뭔가가 리스크하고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안 됐을 때 성적이 나오면 아이 그래 이 정도 예상했었으니까 뭐 하고 우리는 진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적어도 제 방송 보신 팬분들은. 근데 그게 만약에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 나갔다? 오케이! 나는 올해 오를 봤는데 이를 했어. 오케이 만족. 작년 시즌. 저는 다른 분들처럼 뜬구름 잡는 예상은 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그리고 현실도 그렇고 오히려 보수적으로 접근해서 여러분들의 눈높이를 조금 낮춰드린 다음에 이거보다 잘하면 오케이! 네. 저는 늘 여러분들한테 예방주사를 맞춰드린다라는 기분으로 우리 팀 거는 평가를 합니다. 그것도 현실에 입각해서. 그러니 냉정해지자고요. 그리고 응원하는 거예요. 아이 우승하면 다 되니까. 그리고 너무 몰입하지 마시고 희망 갖고 현실도 인정하면서 이렇게 가자고요. 그리고 제가 힘들고 뭐 어쩌고 해도 버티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십삼 년째입니다. 올해. 같이 가세요. 같이 따라오세요. 제가 또 안 무너지고 있을 테니까. 그렇게 우리 저와 여러분들 시간 보내고 있잖아요. 지금 이십 년 넘게 형 형님 하면서 저 중학생 때 처음 봤는데 이제 뭐 어, 취업합니다 이러고 시간 같이 우리 보내고 있잖아요.
진짜 중요한 겁니다. 시간을 공유한다는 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가자고요. 올해도.